이거 어떻게 뚫었지?
자, 맵을 네네, 그렇게 해야 돼. 네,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야야야야야, 2000개 말고 좀 야, 지면은 굴리트 닥쳐 미친 새끼야. 굴리트 3억 개구만 미친 새끼야.
후회, 형 후회 없으시죠?
개소리. 야, 굴리트 다 잘라 씨발 미친 새끼들.
형 후회 없으시죠? 후회 없으시죠?
어? 개 씹소리 하고 굴리트 3억 때문에 미친 새끼야. 개소리 하고 있어 씨발 진짜. 굴리트 뽑는 게 얼마나 힘든데 씨.
3억.
네네네네네네. 30초 하시나요? 자,
와, 이거 뭐야?
이거 자신 있네.
광산훈련소, 광산훈련원 제천소 이거 뭐냐?
자신 있어. 자신 있으니까 하시는 거야.
그러면 제가 이겼으니까 제가 또 하는 거죠. 예. 그리고 저희도 4,000개로 바꿀게요.
오, 강하다.
예, 진짜 삭제하실 줄 몰라서.
다시 처음부터 하는 거야.
5명 다시 처음부터요?
에? 와, 자존심.
아니, 자신 있는 거지.
아니, 그만 삭제.
뭐야.
야, 근데 진짜 이 자존심이 있나 보다, 진짜.
골프도 삭제하고 6,000개로 올리면 안 되냐는데요?
아, 6,000개로.
아, 예, 6,000개 할게요, 6,000개 할게요. 예, 6,000개 할게요. 오케이, go go go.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
와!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또 내가 먼저 하라고?
아니, 왜냐면 이번 삭제했으니까 우리도, 오케이, 알았어. 가자. 아니, 진짜 할게요. 아니, 그럼 5,000개, 5,000개. 5,000개 딱 반해서, 오케이, 바로 가기. 제대로 집중한대. 그러면, 이공만 나가, 이공만 나가.
지금까지 봐준 거네, 그러면.
다시 나갑니까?
이공만 나가.
지금까지 봐준 거네.
오, 야, 게임 좀 줄여봐.
지금부터 제대로 한다 하면은.
자. 아, 근데 씨발 어제 본 거 다 날렸다. 자. 야, 근데 골프화가 원래 6,000개급 맞아?
그니까.
오케이.
준비할게요.
자, 골프화 3만원이라고요? 아.
3만 원이라는데?
4,000개, 4,000개,
<laughs> 응, 이미 끝났어.
끝났어?
4,000개, 4,000개, 5,000개 취소.
이거 게임이야?
3만 원.
자, 바로 가겠습니다. 자.
3만 원. 아, 왜 나 안 되냐, 이거.
아, 진짜.
아!
아, 진짜 안 돼, 안 돼.
3만 원.
아니, 이거 뭐해? 부스타 좀 쓰라니까요.
아, 근데 이것만 진짜 안 된다.
아니, 또? 아, 근데 여기서
야, 내가 존나 잘하는 거였지, 진심으로.
형이 잘하는 거야, 형이 잘하는 거야.
자, 일단 여러분 골파 삭제했습니다, 여러분들.
부서 여기서 써야 돼. 오, 뭔데, 이거?
그렇지. 야무지다.
야, 굴리트는 근데 진짜 몇 억으로도 못 사는 거야, 진심으로. 진짜 그러기 좋은 게 굴리트야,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거는 굴리트는 어쩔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빡세다, 이거. 아.
자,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자, 좋습니다.
형, 굴리트가 엄청 좋아해요.
맞다.
스택을 못 쓰는 것 뿐이지.
그래, 굴리트 개사기야. 굴리트는 함부로 거는 게 아니야. 어?
그치, 안 돼. 아!
아!
아, 근데 이게 진짜 빡세다. 아니, 이거
아, 야, 근데 진짜 이거, 야, 이거, 야, 이거. 아니, 맵을 보라니까. 맵을 보고 움직여야 돼. 오른쪽 맵을 보고 움직여야 돼. 그렇지.
아니, 거기서 시프트 브레이크바를, 아니, 거기서 브레이크바를 왜 눌러?
꺾을 데가 없는데, 꺾을 데가 없는데.
아니, 잠깐만, 선생님.
어? 야, 근데 못 쫓아와, 지금? 자, 지금 문호준도 지금 정신 못 차리죠?
아직.
아니, 이게 두 바퀴 맵이라서.
아, 누가 보면
자꾸 부딪히네, 형 인생처럼.
부딪히네, 형 인생처럼.
그러니까 자꾸 난관이 너무 많아.
야, 근데 이거 이길 것 같아. 그냥 골반 또 삭제야, 이러다.
마지막 5분 남는 거야.
야, 근데 이게 두 바퀴, 야, 근데 못 쫓아오는데?
한 손으로 하면 좀 어려운가 보다.
어?
아, 진짜.
아니, 나도 이번 판 이기면 그냥 이겨버릴게, 진짜로. 나 진짜 제대로 한다, 나도 진짜로. 야, 제대로 해. 절대 봐주지 마.
에.
벌써 한 바퀴 끝나셔.
야, 이거 이길 것 같은데요?
어디 어디쯤이시지?
보이는 순간이 진 거래.
아니, 절대 못 이겨, 내가 봤을 때. 그러니까, 한 손으로 하는데 맵이 꼬불꼬불하니까 지금 문호준도 힘든 거야, 지금.
어, 맞아.
와!
보였다.
왔다 왔다 왔다.
야, 씨발! 야, 뒤에 보지 마!
야, 보이잖아.
야, 눌러! 야, 눌러, 씨발! 야, 도망가, 도망가!
직선맵, 직선갱,
야, 도망가!
야,
오케이, 오케이, 도망가. 야,
직선갱.
사기하다.
집중해야 돼, 집중해야 돼. 집중해야 돼. 부스터 확실히 사기야. 야, 빨리, 빨리, 빨리. 야, 빨리.
그렇지, 주사기 좋아.
야, 에라 하지 마. 응원해, 응원해. 자. 자, 다시 집중해. 좀만 집중하면 돼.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어?
뭐야?
어, 뭐야.
아, 저기로 바로 갔어. 저기로 머리 쪽에 바로 갔어. 아, 씨발.
뭐야, 뭐야.
씨.
저기 구멍 있네.
아니, 이거 절대 못 이겨.
아니.
거의 지금 모두의 마법 블랙홀 수준이야.
뭐야, 뭔데?
아.
어, 눈 걸렸어. 뭐야?
아, 뭔데?
자꾸 형 같은 데서 체크 던져.
아니, 아니, 근데 뭔데?
아, 진짜 학습 능력 아예 없어, 이 형은.
아니,
아,
어,
아, 졌다,
아.
아니, 아, 웃기게 하지 마봐.
졌다.
아, 진짜 존나.
보이는 순간 진 거 맞네.
아니, 뭐야, 저 사람.
내가 볼 때 공만이 형 오늘 스팀 돈 뺏어 먹는
야.
와, 짱이다.
작전.
아니야.
야, 내가 할게요. 야, 이 새끼 버리는 카드야. 끝까지 집중해, 끝까지 집중해.
아, 전 원래 버리는 카드니까.
야, 진짜 존나 못해. 내가 존나 잘하는 거였어, 진짜 진심으로.
형 어릴 때 뭐 했어요?
나 카트 안 했지.
어릴 때 이 새끼 그거 했다니까. 그거 뭐지, 그 뭐야. 그 무슨 씨발, 그 크레이지 파이터인가, 그 뭐야.
아니에요, 흙 주워 먹었어 그냥.
인정.
야, 방귀야, 그런 말은.
확인이야. 아, 확인이야. 아, 확인.
아니, 어떻게 카트를 못 할 수가 있어?
방귀야, 그런 말.
어릴 때 카트 안 했나?
방귀야, 그런 말은 좀 자제 좀 하고, 이 새끼야. 어?
아니,
자.
아,
야,
와.
들어왔어.
졌어. 야, 나 믿고 가.
와.
나와. 자, 저 믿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이거 너무 빡세다.
나 이거 오케이.
자, 저 믿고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 졌고.
아, 저 좋습니다.
와.
와, 잘하시네.
야, 그니까 얘는 아예 할 줄은 몰라.
한숨 차이 너무
자, 제가 제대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와, 진짜 잘하신다.
자, 여러분들 일단 첫 번째만 졌고요. 아니, 근데 진짜, 진짜 제대로 하네.
여기로 가겠다.
아, 나 안 박어. 나 아까 하던 대로 막게.
아니야, 아까 일자였어.
하던 대로 해.
일자였어.
자, 집중하자, 집중.
어, 약간 일자야.
형 이번에는
야, 그래도 이렇게 우리가 같이 게임하는 게 얼마나 영광 아니냐.
무조건 이겨야 돼. 무조건 이겨야 돼.
아, 나 이제 진짜 안 봐줄게. 나도 이게 진짜 삭제한 거 알았으니까 나도 바로 간다.
바로, 바로 가시죠.
자, 준비됐습니다.
어, 뭐야, 차 바꾸시.
자, 나 진짜 안 봐준다.
맵 바꾼다. 맵 바꾸신다.
자, 맵을 여기로 안 하고 좀 바꿔야 좀 꿀잼인데? 맵 계속 이거 하나요? 작전 짜는 중이라고요?
작전이요?
뭔데?
작전?
뭔 작전?
작전?
아, 맵을 진지하게.
아, 맞아 맞아
아, 맞아.
아, 알겠습니다.
맞아 맞아.
맞아, 프로게이머니까.
오케이.
자,
아, 한 개 해도 이거 안 하시네.
아니 근데 왜냐면 나는 그래도 이렇게 생각보다 아, 예, 저는 뭐 잘하죠.
승수 형 잘해.
네.
와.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난 잘하지.
근데 오늘따라 왜 이렇게 잘하지?
나도 집중하면 잘하지, 마.
원래 진짜 개 못했잖아, 진짜.
어릴 때 카트 좀 했네.
아니, 나 어릴 때 카트 했지, 마. 아니, 그니까 뭐냐면, 아니, 내 입장에서는 나는 당연히 내가 질 줄 알았단 말이야, 우리가.
그래갖고 당황했잖아 오늘.
그래서 나는 이제 섭외 비용으로 드리려고 했어, 그냥 우리가. 근데 내가 이겨버려가지고, 이번에 이제 진짜 삭제하셨으니까 저도 그 눈치 안 보고 할게요. 나도 진짜. 예, 네. 이거 뭐냐, 아이스 설산 다운데?
끝났어.
한 바퀴 돌아.
이거 뭐냐?
이 형 좀 당황했어 아까 솔직히 이기고 있을 때.
이거 뭔 맵이에요?
예, 근데 이거 일자맵이 많아요.
이거 뭔데?
나무만 잘 피하면 돼. 그렇지.
자, 천천히 가자.
잘하네.
근데 이게 미끄러워서 부스터를.
안 미끄러워, 안 미끄러워. 우리 체인 꼈어 방금.
자,
뭐해?
뭐해?
아, 기다려.
뭐해? 아니, 나랑 똑같네, 이 사람 뭐.
아니 벽타기 하고 있어.
봐봐, 이거 몇 발이야, 이 형.
아니, 근데 맵이 아까 좀 쉽긴 했어, 이게.
봐봐, 이거 아예 못하잖아. 존나 못하네.
옆에 비비면서 가니. 비비면서 가니.
야, 조용히 봐, 조용히 봐, 씨.
그래서 나한테 뭐라 했어? 이거 무지 못하는 거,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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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어이구?
형 그냥 컨트롤 R F4 눌러요 그냥.
나랑 똑같아, 이 형도.
Alt F4 눌러.
아, 이미 거의 다 와서 다 끝났다.
끝났어.
어이씨고?
아니, 뭐 하는데, 지금 정면 뭐 맵 알아?
와,
씨발.
아.
크리스마스 선물 사러 가네.
아니, 똑같다니까, 이거. 나랑.
와, 씨.
아니, 이게 아까 약간 맵발이었어, 씨발, 나.
몇 발이야, 이 형. 그래서 나한테 뭐라 했어?
야, 근데 못 쫓아, 못 쫓아, 근데 못 쫓아.
아.
아니 이제 오실 거 아니야.
아니, 그 지금 이제 온다니까?
두 바퀴잖아 그리고.
두 바퀴야. 무조건 두 바퀴야. 한 바퀴 하면.
와,
와, 진짜 무지개 못한다, 이거 진짜. 형, 카트 한 거 맞아요? 저는 안 했는데, 형, 저는 안 했는데, 카트 한 거 맞아요?
내가 보기엔 PC방 초등학생한테 진다.
저 진짜 카트 안 했어요, 거의. 예?
아, 좀 조용히 봐, 씨.
아니, 저보다 못하시네.
와!
아, 진짜, 아니, 씨발, 응원을 해, 미친 새끼들아.
무슨
아,
씨발, 진짜.
마인크래프트 하러 가네.
아니, 뭐 응원이야.
나무 부순다, 나무 부숴.
<laughs> 딱 봐도 못하는데.
와, 무슨 마인크래프트 카트에서 마인크래프트 하고 있네.
가망이 없어 보이는 거 그냥 버린 게 맞아.
와, 또 왜 카트에서 마인크래프트 하세요?
아,
와, 진짜.
와.
씨발, 하지. 저 응원 안 해.
맞아, 왔잖아!
아, 보인다. 뭐야, 왔잖아.
왔잖아!
와, 아직 끝나지 않았어. 그렇지.
좋았다.
에?
뭐야, 뭐야, 뭐야. 오, 간다, 간다, 간다.
뭔데, 이거?
오케이,
뭐야?
뭐야, 이거?
오케이, 오케이.
뭐야?
야, 뭐야.
어, 뭐야?
오케이, 나이스.
<laughs> 바로 뒤.
바로 뒤야.
어휴, 씨.
좋다.
야, 안 붙이면 이길 수 있어.
아니, 그쵸.
그렇지. 몸싸움 좋아, 몸싸움 좋아.
그렇지, 막아, 막아. 몸싸움 좋아.
야, 5초 간다.
그렇지, 몸싸움.
여기 막자.
아니, 일부러 부딪혀주네, 이거.
아, 막자야, 막자야. 어우,
오, 좋아.
봐봐, 일부러 저렇게, 일부러 저러시나, 봐봐.
어, 막았어.
우리가 빨라, 우리가 빨라.
아야, 이겨, 이겨. 야, 이거 충분히 할만하다.
그렇지, 빠르지.
야, 지금 나랑 만만해, 나랑 만만해. 씨발.
그렇지, 그렇지.
오!
그렇지.
어?
속도가 빠르잖아.
오!
형, 우리 몸무게 비벼, 몸무게로 비벼, 우리. 아!
아,
끝났다. 어, 뭐야? 뭐야, 뭐야?
오, 뭐야, 방금 부스터
어, 뭔데?
있어, 이거 무슨.
어? 아.
진짜 빠르.
와.
아.
와, 진짜 뭐해?
나무 캐고 돌 캐네.
진짜, 와.
차로.
아, 씨발.
아.
존나 못하네. 형 나랑 똑같다요. 똑같다니까요. 아, 진짜야.
망했다.
앞에 안 보인다 이제.
아유.
봐봐.
아.
응, 똑같아.
고드름 왜 깨?
응. <laughs> 응, 똑같아.
고드름 왜 깨네.
어차피 나랑 돌진겠지.
아직 몰라!
뭐해?
저 어디가?
응, 뭐해? 응, 끝났어?
바로 끝났죠?
바로 끝났지?
끝나버렸죠?
아무것도 못했지? 걔 쳐발려버렸지? 와.
안 보여, 안 보여.
야, 씨발, 탱구 얼마나 잘하는 거야, 미친 새끼야.
아무것도 안 보여.
탱구 얼마나 잘해봐, 이 또라이 새끼야.
형보다 훨씬 잘해. 형보다 훨씬 잘해.
어?
와, 진짜
형보다 훨씬 잘해.
씨발, 존나 못하는 새끼야. 야, 그리고 새끼 응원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새끼야.
아.
실력 거의 탱구 이빨이네.
아니,
와!
와! 씨발, 뭐야, 이거.
와!
바로 앞에 있는데
뭐해?
우와!
진짜.
와,
뭐해?
와, 길 만들었다.
핵스네.
길 만들었어.
와, 핵스네.
와.
씨, 이거 왜 했어?
아니, 나는 이게 저게 이렇게 나 이거 맵 처음 봤어, 미친
뭐야?
와.
뭐야?
새끼들아.
들어왔어.
와, 씨.
왜 들어왔어?
10점.
야, 그리고 주작주작 나가, 이 미친 새끼야. 나오는 씨발, 이거 처음이야. 나 카트 원래 이게 내 실력이야. 아까 나도 내가 왜 이렇게 잘하는지 놀라가지고 깜짝 놀랐어, 씨발. 미친 새끼라니, 무슨 씨발 주작주작 주작주작 존나 많이 오네, 씨.
형. 형 어릴 때 뭐 먹었어요?
아.
게임 안 하시, 게임 하시면 뭐 먹었어요?
야, 가자.
제 선에서 정리할게요.
야, 가자. 자, 바로 가자.
오, 탱구.
야.
제 선에서 정리할게.
봐봐, 나랑 똑같아, 이 형도.
야, 탱구야, 네가 이겨줘야 돼. 네가 이겨줘야 돼. 야, 이거 존나 쉬운 거야.
오, 뭐야.
존나 쉬운 거야.
오, 야, 이거 쉽다.
뭐야, 맞다, 맞다. 이거 쉽다.
쉽다, 쉽다.
자, 이거 존나 쉬운 거다.
이거 쉬운 맵이야. 이거.
근데 난이도 5개인데?
야, 이거 지나가다가 이거 아래로 이렇게 한 바퀴 도는 맵이야.
야, 존나 쉬운 거야. 탱구야, 집중해, 집중해. 자,
가자.
이거 동그라미 맵이야.
야, 그리고 응원 좀 해줘. 응원 좀 까지 말고, 씨발, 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형이 먼저 시작했잖아요.
자.
먼저 나부터 낚았잖아.
아,
아, 그래.
나도 했잖아.
미안하다.
아!
아!
아, 오케이.
뭐야, 뭐야.
할 수 있어.
아니, 아니.
할 수 있어. 오케이, 탱구 할 수 있다, 우리.
할만해. 아.
우리 탱구 할 수 있다.
아.
박지만 마, 박지만 마.
오, 잠깐만.
그렇지.
오, 야, 오, 좋아. 와, 잘!
그렇지. 침착하게.
맞아.
오, 좋아.
나이스.
그렇지, 야, 모른다. 제발.
슬쩍.
야, 진짜 제대로 이겨라.
오케이, 괜찮아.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박아도 돼, 박아도 돼, 빠르니까.
30초 아직 출발도 안 했어, 지금.
나이스!
좋다. 직선 구간 좋고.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그렇지.
잘한다, 잘해.
안전하게 가자.
그렇지, 왔다.
좋아.
좋아, 응원해, 응원해.
그렇지.
야, 괜찮아.
자, 좋아, 좋아.
야, 괜찮아.
그렇지.
진지하게, 진지하게.
살짝만.
야, 이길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그렇지.
근데 1-2라서 지금 문호준 씨가 머리가 엄청 좋은 게 어떻게 일부러 지금 맵을 두 맵을, 아니, 두 바퀴를 골라. 그래서 자기 역전하려고 한단 말이야.
일부러.
1, 2는 절대 안 골라, 지금. 아, 왜 R 눌러, R 눌러,
아! 뭐해?
아, 괜찮아.
R 눌러.
괜찮아. 괜찮아.
당황하지 마, 당황하지 마.
괜찮아. 야, 여기 있어. 괜찮아.
자, 집중해, 집중해.
여기 용암 파티다.
슬쩍.
와, 아니, 진짜 왜 그래, 잘하다가.
와, 이거 용암.
자, 집중, 집중.
야, 우리
자.
그렇지, 그렇지. 아니, 왜 박아?
와.
아니, 면박하지 마. 면박하지 마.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입을 꼭 그렇게 해야 돼? 자, 알아서 하고. 자. 야, 부스터 쓸 때 이게 몸을 이렇게 꼭 이렇게 해야 되냐?
오케이, 좋아. 자.
아니, 왜 거기로 들어가!
야, 보인다, 보인다.
당황하지 마. 어, 뭐야?
보인다. 벌써 보인다.
보이는데, 이제? 보이는데?
아, 좆됐다. 아, 씨.
아, 다 돌았다.
돌아, 돌아.
오, 뭐야, 잘했어 방금.
오, 야, 모른다.
나이스.
야, 집중해.
아니 벌써 그랬어.
야, 너, 야, 우리가 훈수 두지 마. 나도 안 돌 테니까 계속 잘한다고 해줘.
제발. 저, 오, 뭐야, 뭐야?
야, 너, 야, 몰라, 아직 몰라.
오, nice.
그렇지!
그렇지. Nice, nice.
한 바퀴 이겼어, 한 바퀴 이겼어.
그렇지, 이겼어. 몰라. 야, 영카니까 저 속도 잡을 수 있어. 네가 부스터만 잘 쓰면 돼.
주사기 좋아.
자! 그렇지, 몰라, 아직 몰라.
그렇지.
봐봐, 영카 속도가 안 나.
그렇지, 속도가 안 나다. 속도감이 안 나.
저 무한부스터 쓴다, 무브. 저 무브 쓴다, 무브. 자, 몰라, 아직 몰라. 끝까지 집중해, 제발. 자,
그렇지, 몸 좋았다.
그렇지.
오케이.
이렇게 밀어버려, 그냥 밀어버려.
엉덩이를 잘 밀고 있다,
자, 오케이.
나이스.
엉덩이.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좋아.
나이스. 아니야, 아니야, 따라잡을 수 있어, 따라잡을 수 있어.
아! 오, 됐어!
에!
자, 집중해!
막아! 길막.
길막해.
자, 제발.
그렇지,
아!
아, 집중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너가 이겨, 너가 이겨, 너가 이겨. 그렇지, nice.
오, 씨발.
비빈다, 비빈다.
Nice, nice, nice.
아니, 자, 야, 미치겠다.
어, 탱구 좋아.
야, 이거 씨발 진짜 가고 있다.
오, 막상막하야.
어, 탱구 좋아.
그냥 막.
자, 진짜.
어이가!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떨어졌다.
아, 야, 오,
안 돼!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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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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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밑으로 가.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자, 갈 수 있어. 아, 여기서 좀 끝나겠다.
아.
아, 씨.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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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할 수 있어. 아니야. 탱구도 사람이야.
아, 잘한다.
실수할 수 있어.
아.
아.
아. 아니.
잘하고 있어. 그래.
아, 타이밍 맞췄는데.
탱구야 열심히 했다. 그래, 고생했다. 탱구야 고생했어.
아까 들어올 때는 내가 여기서 끝내겠다. 내가 여기서 끝내겠다.
탱구야 고생했어.
야, 그 다음, 야, 근데 좋은 게 에이스가 아니, 야,
아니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유알콜
아,
가자.
여기서부터 이제 우리 장난 안 한다.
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오케이, 자,
진지하게 해야지 이제.
자, 진지하게 할게요.
오케이, 자,
우리 이제 진지하게 해야지 진짜.
맞아.
근데
진짜 바로 돼.
아, 진짜 진지하게 할게.
유알콜이 탱구 형이랑 실력 비슷해 약간.
아, 약간 비슷한 느낌이야. 약간 비슷해 서로. 아, 왜요? 아니, 표정이 왜 그래?
알았어, 저
와, 자기 한 판 이겼다고 표정 이렇게 짓네.
야, 그리고 가면서 몸을 드래프트를 쓸 때 이렇게 하지 마. 태구 너 왜 자꾸 이렇게 같이 움직이냐? 어?
우라이치, 우라이치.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저 준비됐어요.
형, 이 형 배그할 때 이런다니까 점프 이렇게 거의.
아니 진짜 이 새끼 PC방에서 배그할 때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숨을 때 이거 총으로 볼 때? 이렇게 같이 한다. 이거
아,
같이 해야 돼.
모니터 밖으로 얼굴 뺀다니까?
같이 해야 잘 보여.
자, 집중하자. 자, 이번에 맵을 내가 점점 어려운 거 할 거야. 점점 맵을 잘 봐야 돼.
이거 진짜 어려운데?
자, 집중해, 집중해. 야, 그리고 우리가 좀 응원 좀 해줘야 돼.
어?
오, 뭐야, 니 잘한다며 이거.
이거 뭐야? 어? 됐다! 어! 아이스! 아이스!
잘한다,
아, 아이스!
잘해?
오케이.
아이스!
아니, 공만이 잘한다 했지.
아, 내가 잘한다 했지.
너는 뭐야 그럼?
저요? 저 노르테이군데요?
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조용히 해. 집중한다.
야, 집중해, 집중해.
아, 야, 잠깐만. 택시기사처럼 할게요.
자, 얼른.
아!
똑같죠? 좋아. 알겠어. 잘하고 있어.
저거대, 저거대.
야, 어떻게 이 시장 맞출 수 있는 사람이 나밖에 없냐, 진짜 진심으로.
잘하고 있어.
이거 쉬워, 이거 쉬워. 근데 이메 그냥 드리프트만 하면 돼.
잘하고 있어.
아.
어, 뭐야? 오, 잘해, 잘해, 잘해.
오?
아!
아!
야, 괜찮아, 괜찮아.
형 잘한다 하면 안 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길이 어디야? 길이 어디야?
그것도 가지고 안 보이는 거 아니야? 파란색 같은 파란색인데?
아, 진짜 안 보여.
<laughs> 벗어.
드립이 좀 빼줘요, 빼줘.
야, 벗어.
빼줘, 빼줘.
아.
어디야, 길이? <laughs>
아.
어. 같은 파란색은 안 보여. 야, 이거
어, 나이스.
어디 교전대, 이거.
아, 침착하게만 해. 내가 볼 때 이겨.
침착해, 지금 침착해.
아, 이겨.
침착하게. 침착.
야, 오버하지 마, 오버하지 마, 오버하지 마. 천천히 침착하게만 가. 그렇지, 모른다, 모른다. 이거 이제 시작, 이제 출발이야.
야, 근데 이게 좀 쉬운 편이야.
좋다!
엄청 멀어, 엄청 멀어. 안 보여 지금.
그렇지, 안 박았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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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오케이.
그렇지.
좋아.
그렇지. 어, 뭐야, 뭐.
너무 컨트롤 감기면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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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뭐야, 오.
오, nice, nice, nice.
오, 나이스!
오, 좋다.
좋아!
좋다! 이거.
김인직 훈수 주지 마. 그리고 니 돈이야, 니 돈.
알았어, 알았어. 아, 알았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오, 잘하네.
그렇지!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그렇지.
잘하네. 아, 괜찮아.
야, 잘한다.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침착하게 가, 침착하게.
근데 원래 이게 잘하는 거였어.
야, 환경이 이거보다 10배 잘한다. 환경이 믿고 한다.
환경이 잘해, 진짜.
야, 근데 여기서 우리가 잡을 확률이 있어, 지금?
어, 또 이기면 또 하는 거야.
어?
어, 뭐야? 아, 어디가?
아, 괜찮아.
아이고, 자씨.
괜찮아.
어, 괜찮아. 한 바퀴 이겼어.
판단 좋았다, 판단 좋았다.
다음 바퀴 있어.
한 바퀴 이겼어, 한 바퀴 이겼어.
안 보이면 되지. 안 보여 지금.
아, 봐봐, 야, 집중해야 돼, 집중해야 돼, 자.
마지막.
야, 이길 것 같은데?
그렇지, 그렇지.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하나 더 삭제한다.
이겼다.
아, 진짜.
야, 집중해, 집중해.
이거 이겼다.
오강.
야, 이거 이겼다.
오강. 빨리, 빨리.
아이, 거꾸로 가지 말고. 오케이, 나이스.
오, 뭐야.
아니, 맵 탓이 아니라 이거는, 야, 근데 봐주면 안 돼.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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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진짜 냉정하게 봐야 돼.
뭐야, 어디야?
어, 여기, 여기, 여기. 어.
길이야, 방금 처음 오는 길로 갔어.
야, 왔다, 뒤에 온다, 씨발!
오, 바로
빨리, 빨리.
야, 야, 이거 방심하지 마. 또 왔어, 씨. 아, 자, 문어 진짜.
와, 조절 무섭다.
와, 진짜 한 손도 이렇게 하면 존나 잘한다, 진짜.
존나 무섭다.
와.
지금 두 손으로 바꿨을 수도 있어. 당황해가지고.
와, 진짜 존나 잘한다, 진짜로. 와.
당황스럽게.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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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야야야야야야야! 야!
아니, 진짜로.
바로 앞에 있어.
아니, 근데 이게 나도 이해를 해. 이게 노란색이 뒤에 오잖아?
맞아, 맞아.
그러면, 씨발, 진짜 이게 약간, 이게 잠깐 올라온다니까, 진짜로.
약간 팩맨?
진짜 맞아. 아, 맞아.
약간 팩맨 같은 느낌이야?
아, 진짜, 진짜 팩맨이야.
그렇지.
저 뒤에 오잖아? 그러면 존나 이게 집중이 안 돼.
오케이.
오, 왜 박았다, 박았다.
오케이.
뭐야, 뭐야.
아, 박았어.
지름길로 오는데?
오, 지름길 있었어.
지름길이야, 왜?
와.
와, 맵을 다 외웠어, 이 사람은.
뭐야, 알콜.
오, 나이스!
우와, 뭐야?
야, 몰라! 야, 몰라!
아!
씨발, 빨리 집중해, 끝까지!
아!
아, 또 위험하자.
와, 뭐야, 올라왔어.
뭐야?
야, retire 하지 말자.
아, 뭐야?
야, retire 하지 말자.
야, 고생했다.
아, 이거 아니다. 여기 아니구나.
야, 고생했다, 알코라. 알코라 고생했다.
야, 우리 최초로 들어가자. 야, 우리 아무도 못 들어갔어, 지금.
알코라 고생했다.
들어가자!
야,
아유!
아우, 씨.
환경 있다. 야, 아직 환경 있다.
자, 마지막이야.
아, <laughs> 이거 어렵네.
야, 환경 가자. 야, 이제 마지막이다.
아, 한 바퀴는 이겼는데.
형 저번에 이겼었어.
말했지,
환경이 저번에 테카님 이겼잖아. 바로 가자.
테카님.
물론 이제 봐줘서 이겼지만 그냥 1대1로 하면 당연히 못 이기고.
어. <laughs> 물론 당연히 못 이기고.
그때도 한 40초 봐줬어. 자, 유일한 희망이다. 자, 환경아.
자, 갑시다!
야, 환경아, 진짜 진짜 제대로 해라. 알았지? 자,
바로 레디.
준비됐습니다. 아이. 아우 씨.
어이, 뭐 똑같은 고등학교 졸업이 자꾸 가르칠라 해.
야, 나는 대학까지 간 사람인데?
응, 탈퇴당했어?
<laughs>
응, 탈퇴당했어?
탈퇴.
할 때가 아니라.
방출당했어?
아, 학교를 안 나와서 제적인데요?
아, 방출당했어?
제적인데?
어, 방출당했어? 형 가도 아무도 몰라요.
아, 내 다음 연성대 예비 65번.
응, 다음 기부 입학?
야, 좆됐다. 공동묘지 왕이다, 이거.
아, 공동묘지 뭐야?
이거는
와.
30초, 20초에 물어보면 30초 아니었니?
30초, 30초, 30초잖아.
이제 똑같아, 나도 실력이.
아,
UR콜이랑.
30초, 30초에 그럼.
긴장을 하긴 하나 보네. 내 30초, 네네네.
네, 30초.
그래, 내 30초지. 바꾸면 안 되지.
아,
아니, 우리가 20초 바꾸면 안 되지.
마지막 오니까 또, 남자답지 못하네.
아니, 30초 해야지.
그래, 30초로.
그래. 아니, 안 돼. 30초 해.
30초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30초 해?
또 삭제지, 뭐.
30초 해야 돼.
자. 야, 공동 묘지로 보냈다는 얘기다.
예.
아니야.
뭐라고요?
야야야야야.
야야야, 오만하신데?
아, 왜 웃어?
뭐야?
얼굴 앞에서 웃지 마세요, 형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만하신데?
자.
아, 뭐야, 이거! 아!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와, 이거 마지막 완전히 끝나겠다, 이거네.
야, 이거 어렵냐?
리버스 거꾸로야, 거꾸로.
좀 어려울 것 같은데, 형님.
오케이, 오케이.
리버스 거꾸로다.
아 진짜?
빨리 이겨야 돼. 이거 이겨야 돼.
야, 이기자, 이기자, 가자.
이거 이겨야 돼.
와 이런 거 있네.
아, 이게
자, 그럼 추천, 투표 좀 부탁드립니다.
와.
제일 어려운 맵 아닙니까, 이거?
아, 공사 치겠다는 소리네 이거.
아, 좋겠다, 씨.
끝났다.
그렇지, 환경 잘해.
오, 씨.
그렇지.
나이스.
왔다.
그렇지!
그렇지. 아, 쉽다.
역시, 역시 환경!
야, 끝났다.
끝났다.
쉽게 지지 않아, 환경 쉽게 지지 않아.
그렇지.
와.
그렇지!
와.
와.
야, 부드럽네.
지렸고.
와.
그렇지!
지렸고.
와, 완벽해.
이것도 하네.
아!
인코스 지려.
나이스, 좋아!
여기 살짝, 살짝 감속해.
완벽해, 좋다.
뭐야, 여기 아니구나.
아, 이거 좀
자, 채팅창 보지마, 채팅창 보지마. 야, 말 아껴, 말 아껴. 자, 집중하게 해줘.
살짝 감속해, 살짝 감속하고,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맵을 알아, 맵을 알고 있죠?
아, 잠깐만! 자, 바로 빠른 R키, 빠른 R키.
아, 괜찮아, 괜찮아.
야, 이제 출발했다.
오케이.
출발하셨다.
출발했다.
잠깐만, 잠깐만.
왔다. 안 박다.
야, 이기겠다, 이기겠어. 이거 충분히 이긴다.
안 박으면 이긴다.
최대한, 안전하게 가자, 안전하게.
벌써 보이는데?
와.
와, 벌써 보이는데?
올라오고 있는 거야.
설마 이거 18분 맵 아니야? 주사기 전에 나이스.
오, 야,
뭐야 이게?
하네.
야, 이기겠다. 오, 야.
침착하네, 환경이. 오.
황경 씨발 존나 잘하는데?
오, 와 거의 환호준이다 진짜로.
야, 너 카트 왜 나가?
아! 야, 존나 잘하는데?
오, nice. GG nice. 오, 나이스 판단.
아, 뒤에 나이스 판단하지 마세요.
아니 근데 이게 맵이 두 바퀴라서 몰라.
아, 13맵에서 살짝 이거 써주고.
오.
그렇지. 그리고 살짝.
와 계산적이야, 계산적이야. 좋았어.
그렇지. 나 초등학교 때.
차라리 공동묘지
그게 어려웠을 거야, 아마.
그 원탁의 장소 거기로 갔었어야 되는데 내가 그래서 문호준 실수했어.
맞아, 지금 이거 환경형이 옛날에
이건 문호준 씨가 실수했어.
이거 옛날 맵이라서 환경형이 맵을 알고 있어.
나 초등학교 때 이거 많이 했어.
맵을 알고 있네 환경형 형이.
내 친구 중에 카트 잘하는 애 있는데 걔한테 맨날 retire 당했어.
환경 너 카트 방송해라 이제부터.
그래, 너 카트 해라니까?
아니면 니드 포 스피드 해.
그렇지.
인기 좀 많더만.
아, 피파 온라인 4 해야 돼.
그렇지 그렇지. 자.
빠른 알, 빠른 알, 빠른 알.
야야야야야야.
그렇지.
그치, 알빨라.
아, 판단 좋아.
아니 근데 이 지금 다 똑같은데 똑같은 데서 다 실수를 해 지금. 자.
여기 실수 안 했어. 여기가 실수 안 했어.
야, 이거 이기겠다.
하나는 그래도 더 삭제해야지.
역시.
느낌상.
야, 저 황금 파라곤 얻으려면 돈 얼마 드냐?
그 16만원 날라갔어?
야, 저거 하려면 야, 얼마 들어, 얼마? 얼마 드는데?
이겼다.
아니, 내가 봤을 때 환경이하고 문호준하고 5판 4선 멸망전 가야 될 것 같은데?
멸망장 가야지.
어? 이거 딱 끝나고 뭐라 하면 될 것 같은데?
이겼다. 이겼어.
쿠폰으로 사면 3만원이라고? 아.
이겼다! 아, 이겼습니다, 여러분들.
왕경이 좋아.
가볍게, 어?
와.
이겼어.
야, 여유 좀 부려.
아. 아, 아.
좋아.
예!
역시 에이스!
역시 에이스!
에이스!
역시 에이스야.
Retire 시켰다. 나이스!
와! 이게 우리 에이스다. 나이스.
자, 야, 멘탈 나갔을 거 아니냐?
아, 이거 씨.
어? 자, 가보겠습니다. 아, 근데 좀 화나실 것 같은데? 자.
갑자기 당황했지.
당황했을 거야.
아, 황이 너무 잘해버렸어. 에이스랑 제대로 해봐. 자. 안녕하세요. 야, 좆됐다. 야, 좆됐다.
아, 더워.
야, 붙박이 형님도 화났다.
아, 열받아.
자,
아, 열받아.
아, 죄송합니다.
아, 열받아. 아, 열받으셨다.
죄송합니다.
붙박이 형님도 화났다. 환경이랑
아, 열받아. 아, 열받아. 아,
5-3 너무 길고 3- 하실래요? 환경이랑
삭제하고
역간 30초 내가 못 이기지. 아, 못 이겼구나. 아, 죄송합니다.
5-3 너무 길고 3- 하실래요?
와, 이렇게 되면은 환경형 때문에 호주님 경기 못 나가게 됐네.
3위? 아, 아니야.
이 형 때문에 골드바람 하나 갈았네.
<laughs> 수영 때문이야.
네네.
환경형 때문에.
뭐야, 여보는 누구야? 얘 이거 아내분이냐?
아, 아니야.
이 형 때문에 골드파라 하나 갈았네.
왜? 아내분이세요?
아, 아내분이시구나.
결혼하셨어?
뭐야, 여보는 그럼 두 개 삭제했다고?
아내분 지금 극대노 하셨잖아.
여자친구.
아, 진짜 두 개 삭제했어요?
아내분이시구나.
삭제했어 벌써?
진짜 삭제야? 두 개 삭제했다고?
아내분 지금 극대노 하셨잖아.
야, 두 개 삭제했어? 아직 한 개 했다고.
아직 한 개인데.
아니.
그러면 지금 준비 중이에요?
계정 삭제 좀.
아, 형 이래서 대회 못 나가시면 어떡할 거예요.
형 때문에 못 나가면 어떡해.
아니 형님, 아니 저기요,
아, 형 이래서 대회 못 나가시면 어떡할 거예요.
두 개 삭제는 그렇고
형 때문에 못 나가면 어떡해.
다른 거 하나 삭제하세요.
그나마 좀 비싼 걸로.
그나마 비싼 걸로. 아니 왜냐면
아, 열받아.
그나마 비싼 걸로.
아, 내가 진짜 질 줄 몰랐어.
다른 거 하나 아니 왜냐면 야 이러다 아니 내가 봤을 때 대회를 못 나가 이러면.
아, 나 내가 진짜 질 줄 몰랐어. 은퇴 메이커.
은퇴 메이커.
자, 봐봐, 이거 많은데 비싼 거 하나 자르세요. 자, 대회를 못 나가.
아, 나 내가 질 줄 몰랐지.
봐봐, 이거 많은데 비싼 거 하나. 오, 지금 열받았어, 열받았어.
지금 승부에 올라갔다.
이거 승부에 올라갔다. 형제야, 네가 여기서 한번 더 이겨야 돼.
대회 때 타야 되는데.
형제야, 네가 여기서 한번 더.
처음부터 다시 아니야?
아니야.
처음부터 다시 리메이크 말고.
야, 파라곤 5를 삭제한다고?
영어방이지 한.
5강인데?
5강인데요?
은카 삭제한다, 은카.
야, 파라곤 5를 삭제한다고?
와.
와, 잠시만요.
와, 미쳤다.
야, 5강을 삭제했어 지금. 아니, 잠시만요.
아니 영광짜리 놔두고 왜 5강을 삭제하셨지? 아, 이 형 진짜
와.
왜 내가
쓰레기네.
아니 근데 골드는 아니야.
쓰레기야? 야, 승부에.
그냥 파라곤인데.
아, 골드는 아니고 그냥 파라곤이잖아.
그냥 파라고.
그냥 골드 파라곤이었어. 말렸지, 씨.
어, 맞아.
자, 일단은
근데 어쩔 수 없어. 승부의 세계는 냉정한 법이야.
그래, 근데 그렇게 해야 재밌어지는 거 맞아.
아, 봐주고 하면, 왜 봅니까, 여러분들? 어차피.
아, 여기. 로고 오프라인 하셨는데 오프라인? 게임 꺼는데요?
땅이 좋으신 거 아니야?
야, 땅이 좀, 야, 저, 방송 들어가 보자.
<laughs>
자, 잠시만요.
게임 꺼는데요?
지금 너무 열받으셨어.
자, 잠시만. 야, 나가신 거 아니야?
자존심이.
형, 저 집에 갈게요.
설마 빡종인가?
<laughs>
자, 잠시만요.
빡종인가 설마?
아니, 빡종 안 했네. 아우, 깜짝 놀랐다. 아, 잠시만요.